소녀시대 수영을 닮은 외모로 인기를 얻었던 치어리더 김맑음이 기아 임기영과 깜짝 결혼 발표를 하면서 관심을 얻고 있습니다. 김맑음은 2015년부터 4년 동안 기아 타이거즈 응원단의 치어리더도 활약했던 인기 치어리더였는데요. 에이스 임기영과 결혼 소식을 알리면서 과거 회자됐던 김맑음 유부녀 사건이 다시금 회자되고 있습니다. 임기영과 김맑음은 2020년 12월 19일 광주의 한 예식장에서 결혼식을 올린다고 밝혔습니다. 두 사람은 4살 연상연하 커플인데요. 친한 친구 사이로 지내다가 연인 사이로 발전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신혼집은 역시 광주광역시에 차려진다고 하네요. 김맑음 유부녀 결혼설 사건. 이른바 김맑은 결혼설과 유부녀 루머가 퍼진 것은 2017년이었습니다. 당시 포털에서 김맑음을 검색하면 김맑음 결혼이라는 연관 검색어가 함께 나올 정도로 김맑음이 결혼을 했거나 한다는 말들이 퍼져 있었습니다. 물론 당시 김맑음은 억울하고 당황스러운 심경을 인터뷰를 통해 밝히기도 했는데요. 김맑음은 그거는 진짜 잠잠하다가도 다시 또 퍼지고 그러더라고요. 어디서 나온 이야기인지는 전혀 모르겠어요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당시 김맑음이 유부녀이거나 결혼했을 거라는 루머가 퍼진 것에 대해 김맑음 나름의 분석은 이렇습니다. 자신의 SNS 계정에 올린 웨딩드레스 사진이 계기가 됐을 것이라는 거죠. 김맑음은 과거 드레스쇼에 참가해 웨딩드레스를 입었고 당시 사진을 SNS에 올렸던 것인데요. 이것으로 인해 김맑음이 결혼했다는 루머가 일파만파로 퍼졌을 가능성이 상당히 농후했던 것이죠. 한때 루머였던 김맑음의 결혼. 이제 현실이 됐네요. 멋진 선남선녀의 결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임기영 김맑음 프로필. 김맑음은 1989년생으로 올해 나이 31세입니다. 김맑음은 치어리더 말고도 트로트 가수로도 활동했었는데요. 2018년에서는 싱글 앨범 가지마를 발표했고 2019년에는 내일은 미스트롯에 출연해 본선 1차전까지 진출하기도 했습니다. 임기영은 1993년생으로 올해 27살입니다. 연봉은 2020년 기준으로 7천만 원입니다. 경북고 출신 사이드암 투수 임기영은 전면 드래프트 시절인 2012 신인 드래프트에서 한화 이글스의 2라운드 지명을 받았을 정도로 고교 시절부터 특급 유망주로 주목을 받았다.
2014년까지 3년 동안 한화 이글스에서 큰 두각을 나타내지는 못했지만 상무에서 군복무를 마친 뒤 기아 타이거즈에서 가능성을 꽃피웠다. 2014 시즌 종료 후 한화 이글스가 FA 송은범을 영입하면서 보상 선수로 기아 타이거즈 유니폼을 입게 된 임기영은 곧바로 두 시즌 동안 상무에서 군복무를 하고 2017년부터 기아 타이거즈에서 마운드의 한 축이 됐다. 실질적인 첫 풀타임 시즌인 2017년에는 23경기에서 8승 6패 평균 자책점 3.65로 활약했고 기아 타이거즈의 한국 시리즈 우승에 기여했다. 또한 시즌이 끝나고 일본에서 열렸던 2017 아시아 프로야구 챔피언십 대표팀에 선발되어 활약했다. 특히 대만과의 경기에 선발로 등판해 7이닝 무실점으로 대만 타선을 봉쇄하며 팀 승리를 이끌었다. 이후 임기영은 2017년과 같은 활약을 보이지는 못하고 있지만 매년 기아 타이거즈 선발진 한자리를 다툴 정도의 경쟁력을 보여주었다. 2018 시즌 중에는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대표팀에 뽑혀 금메달을 따냈고 병역 특례 혜택을 입기도 했다. 이때 선수 선발 과정이 논란이 되어 선동열 감독이 사퇴하는 일이 벌어졌으나 임기영은 논란과는 무관했다. 임기영은 2020 시즌 25경기 9승 10패 평균 자책점 5.15를 기록했다. 통산 기록은 130경기 29승 32패 3홀드 평균 자책점 5.10이다. 김맑음 치어리더와의 결혼이 새로운 전환점이 될 수 있을지도 관심거리다. 한편 임기영과 김맑음 치어리더 부부는 광주에 신접살림을 차릴 예정이다. 기아 타이거즈는 2020 시즌 5강 진입에 실패했고 다음 시즌 명예회복을 위해 임기영의 활약이 절실하다. 임기영 역시 선발진에서 자신의 입지를 굳히기 위해 더 임팩트 있는 피칭이 필요하다.